좀 기다려야 되고, HS 효성 오늘 또 반등이 나오면서 현재 67,200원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. 67,200원. 오늘 저가 찍었었죠. 58,550원. 오늘 6만원에 전날 파는 거 다시 잡아봤는데 1000주를 전날 64,000원인가 팔아가지고 오늘 6만원에 잡으니까 1000주 팔고 다시 잡으니까 1070 몇 주인가 1080주까지 잡히더라고요. 그러니까 80주가 늘은 거예요. 주수가 80주가. 치고받고 하겠죠, 일부는. 저번에 100 몇 주 늘리고 해가지고 200 총 늘린 게 200 한 6, 70주 늘렸습니다. 주수를. 이게 너무 욕심을 부리면은 이게 치고받고가 안 돼요. 오늘 같은 경우도 좀 더 빠지겠지 하다가 만약에 못 잡았어 봐요. 그럼 64,000원에 팔았는데 67,000원까지 올라왔으니까 이건 뭐 더 비싸게 잡을 수밖에 없는 거죠. 그래서 너무 욕심 부리지 말고 좀 빠졌다 할 때 얼른 잡아야 됩니다. 좋은 종목은. 예상대로만 했으면 지금 꽤 많이 늘렸는데 예상대로 되질 않았어요. 저 같은 경우도 치고받기 하는 게 상당히 어렵거든요. 이게 쉽지가 않습니다. 저번에 급등 나왔을 때 매도를 해놓은 걸 전부 다 팔렸으면은 굉장히 많이 주수를 늘렸는데 이때 뭐 좀밖에 안 팔렸고 내놓은 거에 3분의 1밖에 안 팔렸고 해가지고 270주밖에 늘어나지 않았네요. 그것도 별거 아닌 것 같지만 1,500만 원 수익이 난 거예요. 1,500만 원. 한 12만 원에서 15만 원까지 가고 장기로는 뭐 20만 원 이상 충분히 갈 수 있다고 봅니다. 그때까지 치고받고 하면서 주수를 늘려준다면은 여기서 여기 가는데 1,500만 원 벌었으니까 한 1억 이상 뭐 몇 억까지도 이렇게 치고받고.